부르심을 받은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고린도전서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오직 주께서 나눠주신 은사대로 또 하나님께서 부르신 대로 살아가십시오. 내가 모든 교회에 이 같은 원칙을 제시합니다. 할례를 받은 상태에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할례의 흔적을 지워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일부러 할례를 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할례를 받았든지 안 받았든지 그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사람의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때의 상태 그대로 머무르십시오. 당신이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것을 이용하십시오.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입니다. 마찬가지로 자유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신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사람의 종이 되지 마십시오. 형제자매들이여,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십시오. 말씀 요약. 바울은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고 명하십니다. 할례 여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님께 속한 자유인입니다. 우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해야 합니다. 기도. 주님, 제가 어떤 사람이든 차별하지 않으시고 먼저 사랑하셔서 전부를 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환경과 역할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 담긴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게 하소서. 처지와 상황은 바뀌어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 결코 바뀌지 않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